서울과 경기 등 수도권에서는 해외 유입 사례를 포함해 확진자 열다섯 명이 늘었습니다. 정부는 휴가철을 맞아서 밀집 시설에 대한 방역 조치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다영 기자입니다.
서울 강서구 노인복지시설인 강서중앙데이케어센터 관련 확진자가 두 명 늘었습니다. 시설 관계자의 가족 한 명과 앞서 이십 일 확진된 환자가 다니는 교회 교인 한 명입니다. 서울시는 이 교회 예배 참석자 사백팔십여 명을 상대로 전수검사를 진행 중입니다. 강남구 소모임 관련 확진자도 한 명 추가됐습니다. 이 확진자는 지난 이십삼 일 강남구의 한 사우나를 방문한 것으로 확인돼 강남구청은 같은 시간대 방문자를 대상으로 검사를 진행 중입니다. 확진자가 나온 정부 서울청사에서는 접촉자 쉰일곱 명을 전수검사한 결과 모두 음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서울과 경기 등 수도권에서 하루 새 발생한 신규 확진자는 지역 발생 여덟 명, 해외 유입 일곱 명 등 모두 열다섯 명입니다. 이런 가운데 방역당국이 본격적인 휴가철을 맞아 휴양지 밀집시설에 대한 방역 조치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상 시설은 클럽과 감성주점, 헌팅포차 등 기존 고위험 유흥시설과 파티 게스트하우스 등 감염 위험이 큰 시설 등입니다. 파티 게스트하우스는 파티 장소와 함께 음식과 주류 등을 함께 제공하는 시설을 지칭합니다. 방역당국은 또 지자체 차원에서 고위험 유흥시설과 다중이용시설을 대상으로 방역수칙 등을 추가하고 행정조치를 시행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방역당국이 제시한 추가 방역수칙안은 사 제곱미터당 한 명으로 이용 인원을 제한하거나 시간제 운영, 이용객 집중 시간대 사전 예약제 실시 등입니다. 박능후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일 차장은 또 휴가기간 이동을 최소화하는 한편 부득이하게 이동할 경우 기간을 줄이고 소규모 가족 단위로 움직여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방역당국은 이와 함께 단기 체류 외국인 격리시설인 임시생활시설의 일부 업무를 민간에 위탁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최근 해외에서 입국한 외국인이 늘면서 보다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시설을 운영하기 위해서라고 방역당국은 설명했습니다. KBS 뉴스 안다영입니다.